네, 안녕하십니까. 사이다 경제연구소입니다. 5월 10일 화요일 오늘 증시 마감이 되었고요. 현재 시간 오후 4시 20분 지나가고 있네요. 여러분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 시장 어땠습니까? 장 초반만 하더라도 정말로 패닉 정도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 하락이 강하게 가져가게 되었다가 그래도 다행인 부분은 어느 정도 쭉 만회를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좀 강박권 정도 수준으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지수로만 놓고 본다면 코스피 코스닥 0.5포인트 정도씩 조정을 받으면서 마감이 되었지만, 자, 이제 이 부분이 바닥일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하락세를 보이기 위해서 그냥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만 나와준 걸까요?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던 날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다사다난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오늘 증시가 마감되었었던 부분 때문에 야, 이거 이제 현물에 풀베팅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면 정반대로 아니야, 아직 하락세는 끝나지 않았어, 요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 거냐, 바닥이냐 아니냐, 요거 오늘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수를 먼저 놓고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특별하게 나왔던 뉴스거리는 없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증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먼저 미국 증시가 이렇게 강하게 하락을 나타내 주게 되면서 우리나라 증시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일단 갭 하락하게 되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한 2포인트 정도가량 하락을 해주었다가 일단은 좀 끌어올려주게 되면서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강박권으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물론 기대감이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어떤 부분이 추가적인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난 건 사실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아셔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지수를 끌어올렸었던 주체가 어디다? 개인이었다. 선물시장도 그렇고요, 현물시장도 그렇고 개인들이 매수 포지션을 가져가 주게 되면서 끌어올렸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섣불리 바닥이라고 예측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지금 현재 시간으로만 놓고 보게 된다면은 잠시만요. 환율 같은 경우에도 아직 1276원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인 거고, 미 선물 지수가 조금 반등을 잡아주게 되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증시를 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중국이라든지 반등 잡아주면서 마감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일본 증시도 요렇게, 이건 베트남이네요. 베트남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일본 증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오늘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아시아 증시가 요렇게 아래 꼬리를 살짝쿵 잡아주게 되면서 강박권 정도 수준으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 여기에 만족하시면 안 된다. 이거 망치 캔들, 어떻게 보면 망치 캔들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아래 꼬리를 잡아주게 되면서 끌어올려줬었기 때문에 야, 이거 봐봐, 이제 여기 라인권 안 깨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에 물려 있으셨던 현물에 뭐 추가 매수를 하신다든지 물 타신다든지 이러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부분인 거냐? 아직 특별하게 좋은 뉴스거리가 나오지 않았죠. 그런 상황에서 일단 우리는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도 저번 주에도 연일 내내 말씀을 드렸었던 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예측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대응하셔라. 아시겠죠? 자, 만약에 이게 바닥이라고 가정하게 된다면은 지켜봐야 됩니다. 언제까지? 내일도, 내일 모레도 지켜봐야죠. 앞으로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어떤 산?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죠. 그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매수세가 달라붙어 줘야 된다. 안 달라붙어 준다. 달라붙어 줘야 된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환율도 그렇고 수급도 그렇고 대외적인 긍정적인 뉴스 시그널이 나타난 게 아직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일 뿐이다. 아시겠죠? 반발 매수세일 뿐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좀 이유 없이 좀 반등해 준 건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아직 수급에 달라붙지 않은 채로 끌어올려 주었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며칠 더 지켜봐야 된다. 지켜보되 일단은 우리는 여태까지 지켜왔었던 그 투자 전략, 하방에 대한 헤지 상품 가져가게 되면서 단기성 종목으로 대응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렇게 반등을 쭉 가져가 주게 되었다가 환율을 아래로 가져가게 되면서 저감세가 많이 달라붙어 주게 되면은 그때 가지고 있었던 포지션을 청산하고 현물에 눌림목 구간에서 배팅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코스닥은 조금 더 강하게 반등을 해주면서 마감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둘 다 0.5포인트 정도 수준으로 일단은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마감이 되었지만 그래도 아래꼬리 잡으면서 좀 끌어올려주는 신호는 괜찮았죠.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저점 부분에서 와, 이거 바닥 아닌가? 그죠? 차트만 보면 바닥입니다, 여러분들. 차트만 보면 바닥인데 일단은 여기서 그러면은 내가 누가 봐도 코스닥은 차트가 바닥인데, 그리고 월봉 기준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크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60개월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 저점에서 지지해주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강하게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단기 매물대 뚫어주면서 저가 매수가 달라붙어 주게 되면서 환율 안정되게 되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라든지 여태까지 쌓아져 왔었던 악재적인 뉴스거리들이 하나둘씩 소멸되는 긍정적인 신호로 나타나게 된다면은 그때부터는 이미 그러면 주가들이 먼저 빵빵빵 튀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그 부분을 싫어하십니다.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아, 내가 지금 이 바닥이었을 때 조금 더 매수해 놓을 거리라는 생각 때문에 이 미련을 못 놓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반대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여기가 바닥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고 끌어올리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튀어 올라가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바닥을 잡을 수는 없어요. 바닥을 잡을 수는 없고 눌림목 구간에서 들어가시면 되겠다. 항상 매수할 기회는 언제든지 준다. 내려가는 것도 계속해서 내려가지 않듯이 올라가는 것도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하지 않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중간중간 털어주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 눌림목 구간에서 접근하시면은 충분히 단기적으로 수익 나올 수 있을 만한 기회는 많기 때문에 바닥 잡지 마시오, 바닥 잡으려고 하지 마십시오라는 말씀을 연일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여태까지는 이제 2020년도 말부터 어떻게 보면 2021년도 초반부터 해가지고 증시가 굉장히 약세 흐름으로 이어져 왔었죠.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 이렇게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바닥 잡으려고 계속해서 물 타셨던 분들이 계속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긍정적인 시그널이 또 올라가는 이제 반등을 주었기 때문에 이제는 요거 나오는 거 아닌가, 이거 나오는 거 아닌가 라는 기대 심리가 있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아직은 죄송하지만 바닥이라고 완벽하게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피 외인들 매도 포지션 잡아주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특별하게 매수에 별로 달라붙어주는 거 없었고, 선물시장에서는 외인은 오늘도 8천억 정도가량 매도 포지션으로 가져가주게 되면서 역시나 아직까지는 조금 힘들다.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반등세 정도 수준으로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럼 대형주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이게 기술적인 반등인지 아니면 진짜 진바닥을 가져가려는 것인지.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어떻습니까? 삼성전자 오늘 전저점 부분에서 일단 자리는 잡아주었죠. 자리는 잡아주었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외인들은 매도 포지션, 기관이 조금 매수 포지션 잡아주었고, 오늘도 역시나 개인이 매수 주체가 되면서 삼성전자의 매수세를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끌어올려줄까요? 끌어올려줄 수 있겠죠. 여기 버텨주게 되면서 제가 저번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뚫어주고 뚫어주고 뚫어주면서 누가 잡아주게 된다면 외인이라든지 기관에 저가 매수가 강하게 달라붙어주게 된다면은 이제는 추세가 위로 가겠구나. 그게 보인다는 겁니다. 그게 보여야지만이 우리가 물을 타시던 추가 매수를 하시던 신규적으로 현물에 배팅을 하시던 뭐가 되시던지 할 수 있는 부분인 건데 아직까지는 나온 게 전혀 없다. 그런데 오늘도 연을 매수 포지션을 잡아가신 분들 어떻습니까? 바닥인 것 같으니까 매수 잡으시는 겁니다. 이렇게 되시면은 내가 또 물리시게 되고 물리시게 되고 물리시게 되면서 장기 투자하시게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시면 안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저번 주 저점 부근에서 딱 안착되어 있는 부분인 건데, 저도 여기서 끌어올려주게 되면서 단기 매물대 다 소화해주는 반등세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월봉 기준으로도 여기를 지켜주게 된다면 끌어올려주기만 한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은 좀 애매합니다. 아직은 좀 애매하고, 그 다음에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공매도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아직은 섣불리 장밋빛 미래를 그리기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인 관점으로 관망하는 전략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수급적인 부분이라든지 환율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은 아직까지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결론은 하방에 대한 확률이 조금 더 큽니다. 아직까지는 하방에 대한 확률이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단기성 종목으로 대응하시는 건 여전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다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지금은 조금 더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어떤 종목군들이 많이 올랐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살펴보시기에 앞서서 우리 이제 사이다경제연구소 여기 보시면은 010-5917-2348로 문자로 신청 남겨주시는 분들께 저희가 무료로 단타 종목 많이 안내를 드린다고 했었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 신청 주신 남겨주신 회원분들 저희 지금 캡처해서 안내를 드리는 건데, 요 진땡땡 회원님도 그렇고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신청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로 이렇게 종목 무료로 안내드립니다. 신청 남겨주셔가지고 저희가 5월 4일 저번 주 수요일 날이었죠. 스페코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5월 9일이죠. 이번 주 월요일, 그러니까 어제였어요. 어제 인버스 2X 라는 종목 매수 사인 안내를 도와드리게 되면서 스페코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일주일도 안 돼서 15% 이상 오늘 좀 많이 급등 랠리 나왔죠. 그래서 15% 이상 수익 안겨드렸고, 그 다음에 요거 인버스 같은 경우에도 거진 한 5, 6% 이상 상승 랠리를 가져갈 수 있게끔 수익 가져다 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저희가 무료로 많이 안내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은 참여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문자로 단기 종목 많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스페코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떤 종목군들, 방산 관련주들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겠다. 일단 우리가 저번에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 먹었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는 회원분들이 지금 진입을 해 계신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살아있죠. 살아있고 여전히 홀딩 의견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스페코 같은 경우에도 오늘 튀어줬죠. 오늘 튀어주게 되면서 오늘 외인 물량 좀 많이 잡아주게 되었는데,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회원님들께 안내를 드렸었던 거는 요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페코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5월 4일날 5월 4일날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5월 4일 요때죠. 스페코 5월 4일. 그죠? 하나, 둘, 셋, 넷. 그죠? 4거래일 만에 지금 15% 정도가량 수익을 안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추가적인 상승 랠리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증시가 약세 흐름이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재료가 살아있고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군들, 단기적으로 튀어 올라가 주기 위한 매수가 달라붙어주는 종목군들이 이렇게 증시가 하락세가 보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들 관심 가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일단 신청 남겨주신 우리 이제 회원분들이라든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힘든 장 속에서도 수익을 좀 안겨드릴 수 있어서 좀 나름 뿌듯한 상황인데, 그래도 긴장의 고삐를 늦추면 안 되겠죠. 다음 또 올라갈 종목군들 계속해서 찾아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에너지 관련주들 살펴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일단 슬슬 관심 종목으로 넣어 놓으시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슬슬 이제 매수 타점이 잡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뭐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겠고요. 그 다음에 SH에너지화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슬슬 매수 타점이 잡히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관심 종목으로 넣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사료 관련주들 말씀을 드렸었어요. 사료 관련주들 제가 어제 요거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도 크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약에 내가 단기로 접근을 하고 싶다, 여기 손절가 잡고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대로 튀어 올라가죠. 왜? 사료 관련주라든지 에너지 관련주들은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리스크가 중장기화되게 된다면은 말 그대로 원자재 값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단기적으로 접근할 필요는 있겠지만, 근데 제가 어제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료 쪽보다는 에너지 쪽이 조금 더 덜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 사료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몇 배 올랐습니까? 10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그죠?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자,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도 지금 2호 만원, 거의 만원짜리가 17만원까지 17배가 올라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들은 잘못하시게 되었다가는 장대 음봉을 맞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비중 좀 적게 손절가 원칙 대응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는 일단은 에너지 관련주를 조금 더 접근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방산주도 마찬가지겠고요. 그 다음에 인버스 상품, 헤지하는 상품, 요 종목, 일단 인버스 요거 2X라는 종목인 건데, 뭐 인버스도 똑같이 움직입니다. 일단 오늘 윗꼬리 잡고 좀 빼는 모습이었지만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상승 추세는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대로 홀딩 의견 안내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인버스 추세가 깨지게 되면서 증시가 윗방향으로 추세가 살아나게 된다면은 우리는 그때 현물을 타는 겁니다. 그때까지는 지금처럼 이어왔었던 하방 헤지 인버스 상품을 통해 가지고 또 플러스로 단기성 상품으로 단기성 종목을 통해 가지고 콜라보레이션하는 포트폴리오를 짜야지만이 단기적으로 유동성 자금을 만들어주게 되면서 증시가 약세 속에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혹시라도 증시가 바닥을 잡고 turn up을 하게 된다면 그때 우리는 모아놨었던 유동성 자금을 다 청산을 하면서 현물에 베팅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 turn on 하는 요 부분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요 하방에 대한 보수적인 관점을 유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가 약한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간 종목군들은 좀 있었죠. 어떤 종목군들이 있었냐면요, 세림 B&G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플라스틱 관련 쪽으로 올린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제재를 했었던 부분에 따라서 플라스틱 관련주들이 최근에 많이 올라갔었죠. 도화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흐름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갔죠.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제가 항상 상한가 따라잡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요. 도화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개인들이 많이 매수 물량을 잡으면서 끌어올려주는 모습이었는데 상한가 따라잡기를 해가지고 또 먹을 수는 있습니다. 그죠? 먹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많이 한번 맛들이기 시작했었을 때 내가 혹여라도 요런 종목군들을 풀베팅 하시게 된다면은 자칫하다가 계좌가 다 날아갈 수 있는 부분이라 조금 조심하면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일단은 급등한 종목군들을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항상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요런 종목군들을 찾으시는 투자 습관을 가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러한 두 종목 같은 도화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일단 상한가를 가져가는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에스폴리텍 이것도 플라스틱 관련 종목으로 진행이 되는 모습이었죠. 그 다음에 구영테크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런 관련된 종목군들이 많이 올라요. 오늘 아까도 사실 스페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재건 관련주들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으로 인해서 우크라이나의 이제 재건 관련된 지원 수혜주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 재건 관련된 종목군들이 많이 올라가는 모습인 건데, 뭐 콘크리트 관련주라든지, 근데 요런 부분이 또 방산주랑 엮여 있는 종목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스페코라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는 방산 쪽으로, 스페코 같은 경우에는 재건 쪽으로 해가지고 나눠서 진행되는 부분이었지만, 뭐 스페코는 둘 다 포함되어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이러한 살아있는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군들은 증시가 약세 흐름이더라도 튀어올라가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종목군들만 잘 찾으시게 된다면은 제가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시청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던 것처럼 급등하기 전에 잡으십시오라는 말씀을 계속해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물론 스페코 여기서 잡으셔가지고 또 올라가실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거 만약에 또 눌림목 구간 쭉 치면 어떻게 할 겁니까? 흔들리거든요. 아래서 잡고 홀딩해야지만이 위에서 뭐 반등을 하던 조정을 주던 내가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가 있고 더 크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러한 투자 습관을 가지셔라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현대코퍼레이션이라든지 이러한 종목군들, 근데 오늘 웬만한 종목군들 윗꼬리 잡으면서 진행되는 종목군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들 그랬고, 자, 그리고 좀 또 특이사항이 있었던 게 오늘 가스라든지 유가 관련된 이쪽에서 수급이 좀 빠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지라. 그래서 가스 관련주들 이래서 이렇게 오늘 급등하는 종목군들을 좀 살펴봤는데, 자, 최근에는 어떠한 주도 섹터가 없습니다. 주도 섹터 없이 그냥 그 주, 다음 주, 다다음 주 제가 봤을 때는 재료가 각기 다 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주도 섹터가 있다면은 그 섹터를 잡으십시오, 이렇게 설명을 드릴 텐데, 그러한 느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이 섹터, 저 때는 이 섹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순환적으로 개별 종목군들만 튀어올라가는 순환 장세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섹터가 올라갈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항상 그냥 단기적으로 수급 달라붙어주는 종목군들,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떤 거 에너지 쪽이라든지 방산주 쪽 이런 종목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일단은 요 전략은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그리고 만약에 혹여라도 단기적으로 또 다른 섹터에서 올라갈 만한 종목군들이 있으면요, 언제든지 저희가 단타성 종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방금 전에 또 보여드렸었던 010-5917-2348 우리 사이다경제연구소 대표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게 된다면은 무료로 우리 손실 많이 나시는 분들께 수익 좀 보셔서 손실 보셨었던 거 만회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오늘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대형주들은 여전히 약세 흐름을 이어져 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급은 아직까지는 애매하고요. 수급은 달라붙어주는 모습 아직 없고, 환율적인 부분은 여전히 무서울 정도로 상승 흐름을 가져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이라든지 최근에 자산에 대한 가격이 한번 크게 출렁했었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기술적인 반등입니다. 어떤 말씀이신지 알겠죠? 얘가 바닥이라서 끌어올린 부분이 아니라 많이 출렁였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반발 매수가 달라붙어주는 부분. 그러면 얘네들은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에 가져가 주게 되었다가 다시 한번 내려가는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에 환호하시기보다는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해주게 되었다면 여기 라인권에서 더 강하게, 더 확실하게 매수세가 달라붙어 주게 되면서 지지를 해주는지 요거를 살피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아쉽지만 아직까지는 저는 조금 더 하방에 대한 확률이 조금 더 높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또 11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이라든지 뭐 CPI 지표라든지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좀 남아 있고 좀 굵직굵직한 내용들이 이제 슬슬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를 잘 짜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번 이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